2026 9월 모의평가 16번 문제입니다. 유전형질 가는요, 대립유전자 A와 그 다음에 나는 대립유전자 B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이 두 유전자 중 하나는 X염색체에 있어요. 그리고 표는 사람 피의 세포 가나다에 large A와 large B의 유무, 그 다음에 두 개의 DNA 상대량을 더한 값을 나타낸 것인데 그림에서 피의 지원기의 세포 1로부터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이다 라고 했으니까 1은 지원기의 세포고요. 핵상이 2N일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가나다라고 표에 나와 있는 것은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세포 로마 숫자 1, 2, 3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2는 중기의 세포래요. 그럼 1분열이 끝났으니까 2분열 중기의 세포일 것이고 핵상은 N이겠죠. 3은요, 생식세포겠네요. 그러니까 핵상이 N일 것이다 라는 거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기역과 리을이 대립 유전자래요. 기역과 리을이 대립 유전자라는 것은 니은과 디귿도 대립 유전자다라는 것을 우리가 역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BC가 숫자 0, 2, 4 중에 하나니까 그것도 매칭을 해야 되는 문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무엇부터 표에서 봐야 되느냐. 여기 기역하고 리을이 대립유전자다라는 것을 알려줬기 때문에 기역과 리을의 그 값이 B라는 거, 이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세포 나가 어떤 식의 세포냐라는 것을 먼저 찾아내야 될 것인데 지금 기역하고 리을은 지금 대립 유전자인데 이 대립 유전자가 large A하고 small a를 더하거나 large B하고 small b를 더한 값, 이 둘 중에 하나를 나타낼 것이에요. 근데 이때 나에는요, large A도 있고요, large B도 있습니다. 대립 유전자 중에 각각 하나씩은 존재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대립 유전자를 더한 기역하고 리을을 더한 값은 당연히 0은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B는 2 또는 4가 될 것인데요. 자, 2하고 4 중에 무엇이 될 것이냐라는 것을 봤을 때 여기 디귿하고 리을을 더한 값이 나에서는 1이 나와요. 자, 즉 홀수가 나왔다라는 것은 여기 그림에서 2분열 중기인 세포 2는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2분열 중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염색 분체를 가지죠. 그럼 어떠한 유전자가 있든지 간에 하나의 똑같은 유전자를 가지니까 이것은 홀수라는 DNA 상대량 값은 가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나라는 세포는 1번하고 3번의 세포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3번의 세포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 3번의 세포라고 한다면 3번의 세포와 1번의 세포에서 4라는 값은 둘 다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3번이든지 1번이든지. 우선 3번의 세포라고 한다면 생식세포는 대립유전자 중에 각각 하나씩을 갖는 건데 그 둘을 더해서 4가 나온다? 말이 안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G1기의 세포라도 왜 4라는 값은 가질 수가 없을까요? 여기에서 얘가 이제 4라는 값을 가지려면 기역, 기역, 리을, 리을 이렇게 가져야 된다라는 게 되는 것인데 지금 얘가 이제 지금 그 동형접합으로 두 개를 갖게 된다라고 해버리면 여기가 복제되지 않은 G1기의 상태는 복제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4라는 값도 가질 수가 없는 것이고 b의 값은 얼마가 되는 것이냐면 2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나가 어떤 단계인지 찾아낼 수가 있겠네요. 기역하고 리을은 대립 유전자였어요. 대립 유전자의 합이 2다라는 것은 지금 생식세포는 될 수 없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생식세포는 어차피 2라는 값은 못 가져요. 그쵸? 그 1 또는 0이라는 값을 갖게 될 것인데 1, 2를 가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대립 유전자를 함께 갖는 게 돼버리고 생식세포는 안 되는 것이니까 그것은 성립이 안 되죠. 아, 그래서 나는 G1기의 세포다. 즉 1번 세포다라는 것을 이렇게 확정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1번 세포에 어떤 유전자가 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B가 2라는 것이기 때문에 B에다가 2를 쭉쭉쭉쭉 써놓고 기역하고 니은을 더했을 때 2가 나오고요. 기역하고 리을을 더했을 때 2가 나오고 디귿하고 리을을 더했을 때 1이 나오니까 디귿하고 리을 중에 하나는 없어야 돼요. 그럼 기역과 리을 중에 합쳐서 2가 나오고 기역과 니은을 합쳐서 2가 나오려면 디귿이 없고 리을이 하나 있는 것이 맞겠죠. 자, 그래서 기역도 하나 있고 리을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기역도 하나 있고 니은도 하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 G1기의 세포의 유전자를 가지는 거냐면 기역과 리을 대립 유전자 하나 갖고 그 다음에 디귿 유전자는 없고 여기에서 그 니은 유전자만 이렇게 갖는다. 이게 DNA 상대량이 111이었잖아요. 그럼 얘네 둘은 상염색체에 존재한다는 것이고 이 니은은 X염색체에 존재하고 Y염색체에 있다라고, Y염색체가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니은과 디귿은 X염색체에 있고요. 그 다음에 기역과 리을은 상염색체에 있는 거야 라는 염색체의 위치까지도 우리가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A하고 C가 각각 숫자 0과 4 중에 무엇이냐라는 거를 찾아보기 위해서 여기 가의 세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의 세포는요, 기역하고 니은을 더한 값이 A고 그 다음에 디귿과 리을을 더한 값이 C예요. 자, 근데 디귿은 우리가 2n의 세포에 없다라는 걸 알아냈기 때문에 나머지 2번하고 3번에도 디귿은 없어야 되죠. 그래서 디귿은 모두 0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디귿이 0이니까 B가 2가 나오려면 니은이 2가 나와야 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가의 세포에는 니은이 2만큼이 존재해요. 그럼 니은이 2니까 A는 0이라는 값이 될 수 없죠. 기역이 2가 되면서 A는 4가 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C는 0이 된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리을도 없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럼 기역과 리을 중에 기역을 갖고 기역과 니은 중에 니은을 가지니까 얘는 핵상 N이 되는 것이고, 그 중에 니은은 아까 X 염색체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X를 가진 염색체, X를 가진 세포이다. 그리고 두 배씩 2라는 값을 가진다라는 거는 생식세포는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2분열 중기인 2번 세포이고 다는 생식세포인 3번 세포이다. 그 다음에 C의 값은 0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럼 2번에서 X염색체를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3번으로는 이쪽으로 Y가 갔을 것이고 Y 염색체를 가진다라는 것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보기를 볼게요. A 더하기 B는 2다라고 했는데 A의 값은 4고요. B의 값은 2였으니까 값은 합은 6이 됩니다. 기역 틀렸고 기역은 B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여기에서 그 다를 보면요. 얘는 니은도 없고요. 디귿도 없어요. 디귿이 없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얘는 기역도 없고 니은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핵상이 N이고 Y 염색체를 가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러면 얘는 A를 가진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지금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없으니까 리을이 무엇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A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리을이 A라면 기역은 대립유전자니까 small a가 될 것이고 니은 디귿이 large B와 small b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라는 게 되는 것인데, 지금 아까 나에서 2n의 세포에 large B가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X염색체 여기 large A하고 small a는 기역 리을이 large A와 small a 중에 하나였고 상염색체 있으니까 B가 X염색체에 있는 것인데 large B를 아까 2n의 세포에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디귿이 없는 디귿이 small b가 되고 니은이 large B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기역은 어쨌든 small a니까 틀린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3에 Y 염색체가 있다라고 했어요. 자, 3은 다였고요. Y 염색체가 있는 거 맞으니까 디귿 맞다라고 골라주시면 답은 3번이다 이렇게 고를 수 있죠.